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하시고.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조금 유튜브 켜기 전에 사담이 있었는데 어, 사이사이에 또 유튜브 끄고 못하는 말은 사이사이에 하고 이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또 수위가 깊은 거는 조금 이해해 주시고 뭐 이런 말 할 필요도 없는데 공부 같이 하는 겁니다. 해보고 오늘도 재미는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살아있는 이렇게 해볼게요. 있는 신선 이야기 이렇게 해볼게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도인이래야 도인을 알아보고 이렇게 신선이래야 신선을 알아볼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또 자기가 도인이 되지 않고는 진짜 참의 도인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의 도인, 참된 도인, 참도인. 그리고 신선도 하늘 신선이 어떤 모습과 어떤 기운을 지녔는지를 몰라요. 자기가 신선이 안 됐을 때는. 그러니까 자기가 신선이 돼봐야 신선을 알아보고, 말을 바꾸어도 좋아요. 부처가 되어야 부처를 알아보고 하나님이 돼야 하나님을 알아본다고. 그래서 우리 공부는 이렇게 신통반이 있고 도통반이 있고 이렇게 특별반이 있어요. 이렇게. 이 도통반은 상공부고, 이렇게 이거는 혈공부라고 해서 이렇게 눈동자 이렇게 해서 스크린을 확보하는, 이렇게 확보라고 하는 단어는 조금 약간 뉘앙스가 이상한데 스크린과 합의라는 이런 개념으로 정리할게요. 요 특별반은 진짜로 천신의 인자들 이렇게. 근데 요 천신이라는 말은 천지 신명 줄임말이에요. 요것이 우리는 옛부터 상고 때부터 하나님이라는 말로 대신했어요. 플러스 상제님 요렇게. 그러니까 상원군 최고 으뜸 임금, 그리고 최고 큰 하늘 태을천, 최고로 위대하고 거룩한 기운, 그 기운을 표현할 때 우리는 옛부터 선조들은 천지신명이라 표현했는데 그걸 줄여서 하늘을 역사하고 하늘을 경영하는 신장들이 있고 신명이 있는데 요 개념을 줄임말을 천신이라고 합니다. 천지신명 줄임말을. 요 개념에서 두 꼭지가 있어요. 요거는 살아있는 신선 이야기 이렇게 재밌게가 일 부하고 또 조금 이따 이 부 할 거예요. 앞에는 천신 이야기랬는데 요 상태에서 요렇게 영혼백이 신, 기, 정이거든요. 이렇게 정기 신이니까 요것이 영, 혼, 백이고 요런 개념일 때 요 신은 신의 불이 뭐냐고 요렇게 천신 공부할 때 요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진인 플러스 신선 요런 뜻입니다. 신선 공부할 때 풍류도 현대판 두 텍스트가 있다고. 하나는 혼이요, 하나는 신입니다. 그럼 두 개다가 이렇게 이마로 불꽃이 올라와야 되거든. 인도에서 말하는 빈디, 반디 똑같아요. 반딧불 할 때 반짝반짝처럼 빈디, 여기에 명호에 부처님 명호에 인도에서 여기를 빛이 머무는 궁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요 혼불은 요거를 혼을 갖고 와봐요. 어디인지. 여기에 영혼백이니까 가슴 골짜기를 말한다니까. 혼불은 가슴. 그리고 신불은 여기 있잖아요. 정기신이니까 머리꼴을 말해요. 여기 머리꼴, 신불은. 근데 이 불이 뭐냐고, 불. 빛이라고, 빛. 요거 띠알, 띠알이라고 할 때 힌두교에서 말하는 요 띠알이 빛이라고, 빛. 요거 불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천신 공부, 진인 공부를 할 때 살아있는 신선 얘기니까 요 혈이 눈동자 풀리는 건 기본이고, 왜냐하면 좀 이따 이 부 찍을 거니까 요렇게 첫 번째 조상신 계속 지금 특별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산신. 세 번째 천신 얘기인데 이 천신이 하나님, 진정한 우주 본질 얘기라면 여기에 합의라기 위해서는 요 조상신하고 산신까지가 신인 공부예요. 요거는 바로 천신 공부라니까, 천신합일. 근데 사람 인자를 써서 천인합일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요때 일어나는 증상이 몇 가지, 몇 개 있다고. 요 불빛인데 요거를 불꽃으로 표현해 볼게요. 요렇게 마치 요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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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행사 때 막 퓨 날라는 그 이름 뭐라? 폭죽, 폭죽. <coughs> 폭죽 불꽃처럼 요것이 강력한 불꽃이 이마로 밑에서 올라오는 경우가 있다고. 이마로 밑에서, 어디에서, 어디 밑에서. 그것도 쉽습니다. 이렇게.
즉 꼬리뼈에서 이마까지 강력한 폭죽 같은 <coughs> 표현할 수 없는 강력한 빛의 진화가 꼬리뼈에서 이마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이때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마 버전이 있고, 두 번째 이마, 그 다음에 호흡 버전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는 호흡을 가르치지 않는데 이것도 팁이 있어요. 호흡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심불을 확보할 수 있는 호흡이 있고, 또 혼불을, 심불과 혼불은 영역이 달라요. 가슴 골짜기고 머리골이니까. 그때 호흡이 요게 피부 호흡이 있고 <coughs> 요걸 체식호흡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족심식, 요게 신선들 척도거든. 발바닥 호흡이 있어요. 이 발바닥 호흡은 요렇게 천상선의 주인공들만 할 수 있어요. 우리 공부로 치면 조금 이따 설명될 거예요. 요렇게 봉황의 기운, 요렇게. 요 봉황의 기운의 특징이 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게 천상선이면 피부 호흡을 하는 사람은 숙명통을 열어버려야 된다고. 그러면 이 족심식 호흡하는 이 천상선의 자리는 어디냐? 어통과 교통의 자리예요. 물론 제가 유튜브에서 오늘은 아주 고급 수련이니까 신법이고 진법이고 어통도 열었고 교통도 열은 주인공이에요, 제가. 근데 요 얘기는 조심스럽다라는 거죠. 열었다면 아이고 또 본인이 자랑한다 이럴 수도 있고, 요거는 학계의 어통 단어만 존재했고, 요 교통은 절집에서 교세지통을 줄인 말이에요. 요렇게 세상사에 쓰일 수 있는 완벽한 사람을 교화하고 사람을 살려주는 요런 개념의 기운이에요. 그런데 요 천신공부는 혼불, 가슴 골짜기, 머리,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심불은 진동수라고, 가슴은 진폭수고, 요렇게 이게 호흡, 이 두 개가 요렇게 대폭발을 일으키는 자리가 있어요. 공부로. 그걸 하나하나씩 찾아 들어가 볼게요. 요렇게. 요거는 메모하라고 가르쳐 주는 거. 이마로 꽃불이 올라오기 전에 가장 큰 변화가 뭐냐면, 요로 들어갈 때 이마 버전이 하나 있고, 요렇게 전에도 적어 드렸죠. 꼬리뼈 버전이 하나 더 있다고. 요렇게. 그런데 요 꼬리뼈는 이게 맥시멈입니다. 최대치. 요렇게.
말이 삼 인치지 일 인치가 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삼 인치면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안 돼요. 길어봤자 많아봤자 육 점 사 센티미터가 맥시멈이라고. 그럼 삼 밀리미터는 빼고 육 센티미터로 볼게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요게 요렇게 있으면 바깥에서 안쪽으로 꼬리뼈가 말려버린다고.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랬을 때 여기에서 꼬리뼈 개벽으로 요 인단과 요렇게 송과체가 하나의 라인이 생겨버려요. 이거를 천신합일이라고 합니다. 그때 심안이 열리는데 이 심안은 우리가 소위 말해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거고, 신안은 뭐로 보냐고. 도대체 초월적인 초안의 눈은 여러분의 세포로 봅니다. 요게 우리 문중의 독특한 사상이에요. 어디에도 없는, 여러분은 이날 이때까지 판안에서 신안통이, 즉 초안에 천목이 열릴 때 하늘을 보고 영안이 열리는 걸 여러분들의 신적인 권능과 능력인 거는 이해를 하는데 여러분들의 세포에서 나온다라는 걸 전혀 몰라요. 근데 이 세포가 진동수를 이마하고 맞춰줄 때 요것이 뇌진동이라는 특이한 이벤트로 바뀌어요. 뇌진동이 뭐냐면 뇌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뇌가 심하게 좌뇌 우뇌가 흔들립니다. 자기 자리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재밌는 텍스트예요. 그래서 세포를 통해 보는데, 그러면 신인합일을 할 때는 세포를 통해서 어떻게 보냐고. 요때 있잖아요. 요 가슴 골짜기인 혼이 열리고 요렇게 열리고 진화하고, 요게 이마를 통해 보는 세상, 요게 신인합일이에요. 요렇게 초월적인 몸을 지니는 신인류로 탄생한다고. 그러니까 혼이니까 여러분 가슴 골짜기에 업이 없어야 된다고. 그런데 그 가슴 골짜기 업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이 느낄 감자를 써요. 감성으로. 영성은 머리꼴이고 감성은 가슴이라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성품을 보고 느껴야 되는데 세포가 그게 안 되니까 첫 번째로 상 끊고, 두 번째로 이게 안 되니까 이 후보자가 못 되니까, 두 번째로는 이마를 열어버리면 가슴 골짜기가 오픈이 돼버려요. 이마를 열어버리면, 즉 동공의 혈을 풀어버리면, 새까만 눈동자에 혈이 저절로 풀어지면 가슴 골짜기를 확보해서 혼불을 가질 수 있다고. 근데 이때 혼불이라니까 무슨 샤머니즘이, No! 이 불을 빛으로 보라고.
우리의 마지막 진리 자리는 완전한 빛이에요. 실상으로 가도 완전한 빛, 천계에 가도 빛이요. 이 빛의 존자만이, 주인공만이 육도윤회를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반열반한다라는 건 나만의 빛을 찾는 거예요. 근데 요 빛이 여러분들은 기존의 판안에서는 백색 광자라고 해서 빛 자체가 전부 다 하얀색인 줄 알아요. 요게 선천까지만. 굳이 선천은 나누면 복잡한데, 자, 후천에서는 이미 푸른 빛이 저희들 문중에서 등극한 지가 오래라고. 자, 그러면 요 혼집을 확보한 사람이 누구냐고. 요렇게 말문존자예요. 요렇게. 요 혼불부터 조금 쉬어도 되나? 어? 아, 십삼 분. 그럼 이 분만 더 채우자. 한번 지울게요. 지우지 말고 이 분 더 가볼게요. 요 혼불은 여러분 가슴이에요. 머리, 어깨, 가슴, 허리, 무릎, 발. 우리 노래 있잖아요. 이런 거. 그 비슷한 노래 있잖아요. 그죠? 예, 머리, 어깨, 무릎, 발 이럴 때 가슴을 넣자고. 없는데 머리, 어깨, 가슴, 허리, 혼집을 넣자고. 허리는 왜 넣냐면 하단전 때문에. 중단전이 중간에 문이거든. 가슴 골짜기가 첫 번째 대문이 안 열릴 때 중간에 문으로 들어오라고. 천신합의를 할 때. 그래서 내가 감성이 청정하지 못하니까, 즉 맑지 못하니까, 업식 때문에. 그러니까 내 감성이 느낄 감자니 성품 성자 써도 되고 이룰 성자를 써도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의 언어는. 그래봤자 그냥 단어적인 거니. 성품 성자를 쓰면 내 성품을 온전하게 느낀다라는 게 하나가 된다라는 뜻이고, 이룰 성자를 쓰면 내가 완전한 진기체가 되었음을, 그 자체가 되었음을 안다라는 거거든. 어느 걸 써도 손해볼 건 없어요. 그때 가슴집이 열리는 건 우리가 호흡을 못 하잖아요. 그죠? 못하니까 여기는 요렇게 돼 있어. 손발이 진기체가 돼요. 진짜 신선들의 기운이 되어 그 에너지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뻗치게 하는 데는 방법이 있다고. 방법. 그 방법까지 유튜브에서는 우리는 말 못 해주고. 그러면 이때까지 딱 한 분이 물으셨어요. 아주 오피니언 리더인데 저한테 장문의 글로 왜 그거를 가르쳐 줄 듯 가르쳐 줄 듯 하면서 유튜브에서 안 가르쳐 주느냐. 내가 뭐라고 장문의 글을 답글을 적어줬냐면, 어차피 그 자리는 가르쳐 줘도 선생님한테는 단어에 불과합니다. 그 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얘기는 끄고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건 그분은 공부를 안 한 분이고 유튜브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공부 중인 분들이고, 그러니까 이해하는 속도도 폭도 받아들이는 것도 훨씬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자, 요렇게 한번 잠깐 광고 듣고 갈게요. 잠깐 잘라놔.